안녕하세요, 이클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덱은 보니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이번 meta 때 tier권에 들어갈 8탄에서 1tier에 확실히 들어가게 될 친구입니다. 이 deck의 main gimmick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deck은 사실 리더 효과가 너무 사기예요. 1둥을 써서 상대의 리더 혹은 캐릭터를 rest 시킨다. 이게 너무 압박이에요. 우루지나 캐번디시 같은 카드로 둥을 턴 끝날 때 항상 남겨서 상대가 강제로 필드 싸움을 하게끔 캐릭터를 눕히게 할 수도 있고, 상대가 고타점 기물을 먼저 치게 유도합니다. 상대의 공격 순서 및 효율이 다 꼬이게 되죠. 그래서 사실 리더 효과로 인한 시너지 deck이 아닌 그냥 녹색 좋은 카드를 다 모은 deck이라고 생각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 고value의 카드인 7코 호디존스, 8코 키드, 9코 조로, 10코 도황 등을 써서 후반에도 세고 초중반에도 괜찮은 카드들과 함께 항상 둥을 남길 수 있는 효과들이 있어 템포 플레이를 해도 상대가 압박을 느낍니다. 상대가 효과로 제거하는 gimmick에 좀 약하긴 하지만 서로 필드 싸움을 하게 되는 matchup에서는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럼 바로 플레이를 보러 가보실까요? 이번 플레이를 도와주실 저희 도넛님 오늘 게스트로 모시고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흑황루피와 보니전을 이번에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보니가 기본적으로는 후공이 좋아요. 심지어 흑황루피도 후공이 좋습니다. 서로 후공이 좋은 이유는 일단 첫 번째로 흑황루피는 최대한 빠르게 10코스트를 맞춰서 리더 효과와 모리아를 내고, 그 콤보, 우리가 아는 사실상 국민 콤보죠. 모리아의 삼형제 두 개가 변신을 하면서 리더 타점이 9000이 되는 플레이를 최대한 빨리 하고 싶기 때문이고, 보니는 3둥 턴에 할 게 없습니다. 4둥 턴에는 우루지라는 굉장히 좋은 카드가 있어서 필드를 잡을 수 있는데 3둥 턴이 좀 공중에 붕 떠요. 그래서 둘 다 후공을 잡고 싶어하는 matchup이고, 저희는 이번 영상이 보니이기 때문에 보니가 후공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진행해 주시죠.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턴 종료하겠습니다.
이 타이밍에 서치를 쓰는 건 되게 무조건적으로 옳은 플레이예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상대가 계속해서 서치를 하게 해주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베이비5든 쥬얼리보니든 쳐야 되는데, 그러면 얘네들은 애초에 카운터 1000으로서의 효과를 사용을 하면서 패가 한 장이 늘어나는 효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합니다. 이 타이밍에 베이비5하고 쥬얼리 보니 중에서 고민을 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중간 템포의 카드가 다 있죠. 4코, 5코, 6코 카드가 다 있고, 그러면 아예 후반을 보던가 아니면 2000 카운터를 찾던가 이 두 개가 다른 경우에 비해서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베이비5를 효과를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아 보이는 상황이에요. 베이비5 효과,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2000 카운터를 가져오겠습니다. 이대로 턴 종료해 볼게요.
네, 턴 받아보겠습니다. 턴 draw. 5000으로 베이비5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턴 종료하겠습니다.
상대가 결국 리더 효과를 쓰려면 무조건 스스로 life 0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때릴 필요가 없습니다. 상대가 상대 둥과 효과를 써서 체력을 소모하게끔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때리지 않고 4코스트 타이밍에 우루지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 턴 종료해 볼게요.
턴 draw 해보겠습니다. 5000으로 리더 어떻게 하겠습니다.
이때 패 한 장 가지고 막을 수 있는 공격은 웬만하면 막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흑황 루피 특성상 후반에 가면 기본적으로 타점이 7000, 8000, 9000이에요. 그래서 그때는 다 패 두 장으로 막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이라도 패 한 장으로 막아줄 수 있을 때 막아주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막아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서 2000 카운터를 던지는 이유는 지금 8둥 턴에 확실히 할 카드가 안 정해져서가 굉장히 커요. 8둥 턴에 내가 나중에 무언가를 하고 싶은 카드를 보니로 찾아야 되기도 하고, 그리고 만약 못 찾았더라도 일단 6둥 턴에는 당연히 6둥 농카부터 나가야죠. 그래야 내 패가 상대 공격에 대해서 뭔가를 막을 수 있는 환경이 나오니까. 그런데 8코 타이밍에 그러면 내가 보니 효과를 못 썼어. 그때 당연하게도 캐번디시부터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 캐번디시도 당연히 지금 카운터로 못 던져요. 그래서 2000 카운터가 아깝더라도 안 아깝게 막아줘야 됩니다.
그러면 5코스트 사보 나가겠습니다. 사보 효과 사용하겠습니다. life 한 장을 trash로 보내고 상대 5코 이하의 카드 한 장을 KO시키겠습니다. 턴 종료하겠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굳이 상대 리더는 때릴 필요가 없어요. 이러면 6둥 칼 타이밍에 바질호킨스 나가고 이대로 턴 종료를 해봅니다.
네, 턴 받아보겠습니다. Draw 중 받고 5코스트 몽키 D 루피 해보겠습니다. 이대로 턴 종료하겠습니다.
Draw 받았습니다. 지금 타이밍에도 굳이 다른 거 무리하지 않고 그냥 호킨스 하나 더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이대로 턴 종료해보겠습니다.
턴 받아보겠습니다.
2코스트 히오리 나오겠습니다. 히오리 효과 선언, life를 한 장 가져오고 패에서 카드 한 장까지 life 맨 위로 올릴 수 있습니다. 2코스트 사보 나오겠습니다. 사보 효과 선언, 맨 위에 life를 확인하고 사보인 경우 나오겠습니다. 그 후에 리더를 다음 턴 상대 종료시까지 2000 올리겠습니다. 사보 효과 선언, two draw, 그 후에 두 장 버리겠습니다. 몽키디 루피와 사보를 버리겠습니다. 1동 사용할게요. 삼형제 리더 사용하겠습니다. 5장을 확인하고 5코스트 사보 가져오겠습니다. 이대로 턴 종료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루피랑 싸울 때 9코 조로가 살면 이기거든요. 그런데 저쪽 입장에서 아이스에이지 같은 카드가 그로 인해서 들어가요. 그런데 지금 life도 2를 만들어 놨고 저 루피가 서 있는 한 9코까지는 웬만하면 닿는다 라고 생각을 하고 플레이를 하는 게 훨씬 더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나올 수 있는 다른 경우의 수를 조금 찾아볼게요. 여기선 8코 키드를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이어서 캐번디쉬가 등장을 하면서 둥 두 개를 돌려받고 우루지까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턴 종료를 해줍니다.
턴 받아보겠습니다. 턴 draw 10코스트로 쿠잔 나오겠습니다. 쿠잔 효과 캐번디시 KO 할게요. 여기서 루피 효과 사용하겠습니다. trash로 보내고 우루지 KO 시킬게요. 그 후 one draw 턴 종료해보겠습니다.
이러면 상황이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데 정말 다행스럽게도 패에 조로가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서 선택지는 굳이 따지면 두 가지인데 이제 키드를 내느냐 아니면 조로를 내느냐 이제 그렇게 갈리거든요. 문제는 조로는 당연히 9코스트인 걸 여러분들이 보시겠지만 키드도 9코스트 카드다 라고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는 게 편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할 경우 리더의 효과를 쓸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서 조로로 한번 승부수를 걸어봅니다. 이대로 턴 종료를 해볼게요.
그러면 턴 draw 받아보겠습니다. 1코스트 사용해가지고 마키노 나와볼게요. 마키노 효과 위나 아래에서 한 장을 확인하고 패 더합니다. 그 후 life를 확인하고 순서를 원하는 대로 놓습니다. 5코스트 사용할게요. 사보 나오겠습니다. 사보 효과 선언 지금 4코스트인 롤로노아 조우 KO 시키겠습니다. 리더의 이동 달아보겠습니다. 리더 효과 선언 패에 있는 사보 버리고 효과 사용할게요. 루피와 사보를 life로 올리겠습니다. 2코스트 사용했습니다.
사보 나오겠습니다. 사보 효과 선언. 등장 시 2000 올리고 블로커 사보 등장 시 효과 선언. 2장을 draw하고 2장을 버리겠습니다. 모리아와 몽키 루피 버리겠습니다. 이대로 턴 종료해보겠습니다.
이게 흑항루피가 이제 저렇게 꺼내놓을 걸 다 꺼내놨으면 사실상 시간을 끌면 끌수록 이길 수가 없거든요. 더더욱이 원래 흑항루피가 웬만큼 플레이를 해도 보니가 똑같이 나가면 보니가 이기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슈코쿠잔이 나와 있는 저 전제 하나만으로 그것도 불가능해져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공격적으로 가야 됩니다. 아직 리더가 7000이기 때문에 7000 리더 한번. 네, 그리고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상대가 아까 사보 효과로 버렸을 때 모리아가 하나가 갔어요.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추측을 해야 되거든요. 상대 핸드에 최소 모리아가 한 장 이상은 있다. 그러면 상대 핸드가 지금 4개인데 그 중에 3개는 카운터라고 보고 나머지 하나 모리아는 논카라고 일단 전제를 깔고 게임을 하면서, 여기에 만약 호디존스가 있으면 상대가 아직 7000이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호디존스가 나가서 사보 2개를 눕히고 패를 전부 다 빼놓으면 상대가 다음 턴에 갔을 때 정말 할 수 있는 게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때 호디존스가 패에 있었다면 정말 상대가 숨이 턱하고 막힐 만한 플레이가 한번 나왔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호킨스가 7000으로 쳤을 때 상대도 이제 의식을 할 겁니다. 아, 상대에 호디존스 없구나. 이게 blocker를 굳이 안 눕히고 7000으로 먼저 칠 이유가 없거든요. 사보가 trash로 가면 되게 기분이 좋아요. 어차피 사보를 다시 돌렸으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상황에서 호디존스가 있다면 무조건 냈을 거고, 안 낸 시점에서의 호킨스의 7000은 상대가 패에 호디존스가 없다라는 걸 확인하기 정말 좋은 정보겠죠.
블록하겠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7000으로 리더.
블록해보겠습니다.
일단 보니로 내가 어떤 카드를 플레이를 할 수 있는지 먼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노루지를 가져오고, 상대가 지금 저 life가 하나가 있는 것도 되게 싫거든요. 이 상황에서 1만으로 리더를 한번, 앞면인 life는 쳐도 됩니다. 어차피 핸드로 안 가기 때문에. 특히 저런 카드는 최대한 trash에서 없애줘야 상대가 경우의 수가 줄어들거든요. 그리고 사동으로 우루지를 내고 턴 종료 시 동을 하나를 받고 상대에게 턴이 넘어갑니다.
턴 들어가겠습니다. 리더에 이동 붙여볼게요.
1만으로 리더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일단 리더 효과를 사용해서 상대의 리더를 rest를 시켜주고, 1만이 리더이기 때문에 굳이 지금 필드가 안 날아가는 상황이라서 이건 life를 맞아주는 게 좋을 것 같죠.
6000으로 보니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6000으로 리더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2000 하나로 막을 수 있는 거 빠르게 막아주고,
활동으로 게코모리아 나와보겠습니다. trash에서 몽키디 루피와 사보 나오겠습니다. 리더 효과 사용할게요. 패에서 카드 한 장 버리고 사보와 루피 life를 올리겠습니다. 루피 효과 trash로 보내고 life 위에서 루피 나오고 2000 올리겠습니다. 루피 효과 사용하겠습니다. 우루지케 이용하겠습니다. 그 후에 one draw 사보 사용할게요. 2000 올리고 two draw two dis 두 장 버리겠습니다. 이대로 턴 종료해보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지금 함부로 못 들어가죠. 그래서 상대가 그냥 제거로 한 턴을 버려줘 라고 유도를 하는 게 그나마 차선책이다 라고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도항이 나가고 상대가 이걸 자르도록 유도를 해야 돼요. 결국에는 계속 효과를 쓰면 상대는 패가 줍니다. 모리아가 나가고 사부 효과를 써도 어쨌든 모리아가 나간 그 카드 수만큼은 줄어들기 때문에 그렇게 패가 줄어들고 나서 마지막에 두 장, 한 장일 때 한 번에 칠 수 있는 상황이 나오는 게 베스트예요. 그래서 도항을 내고 이렇게 사보, 쿠잔, 리더까지 한번 freeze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상대 deck에서 결국에는 타점이 제일 센 게 리더거든요. 이러면 좀 덜 숨 막혀요. 네, 이렇게 턴 종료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턴 들어가보겠습니다. 6000으로 리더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2000 카운터
9000으로 리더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맞아보겠습니다.
리더에 이동 붙여보겠습니다. 8코스트 사용할게요. 모리아 나오겠습니다. 모리아 효과로 사보 2장 나오겠습니다. 리더 효과 사용할게요. 패에서 사보 한 장 버리고 블로커 사보 2장 life로 올리겠습니다. 사보 효과 사용할게요. 나오고 2000 올리고 two draw two dis 1000 카운터 2장 버리겠습니다. 사보 효과 사용할게요. 나오고 2000 올리고 two draw two dis 하겠습니다. 이대로 턴 종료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10코 도항이 이렇게 진짜 상대가 너무 무서워요. 이거는 필드에 서 있는 시점에서 1만짜리를 둥을 달아서 칠 수도 없고 얘를 자르지도 못해요. 심지어 이게 시코쿠잔이 필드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오는 상황입니다. 정말 보니가 흑황한테 센 이유죠. 기본적으로 그냥 녹색이라는 덱이 흑이 섞여있는 덱한테 약한데 그 이유가 필드를 강제로 치우는 효과들의 특화가 되어 있어서거든요. 근데 흑황 루피라는 덱은 흑이 섞여있는 덱 중에 유일하게 제거 기믹에 특화된 게 아니고 몸싸움에 특화가 되어 있는 덱이에요. 그런데 몸싸움 대결이라면 절대 보니는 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1만으로 리더를 먼저 한번,
블록 선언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3개를 묶습니다. 그리고 턴을 종료합니다.
턴 받아볼게요. 드로우.
여기서 웬만하면 상대에 저희가 정보라는 게 있잖아요. 상대가 아까 trash에 모리아를 하나를 버렸고 필드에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하나가 더 있으면 정말 운이 좋고 귀찮은 건데 기본적으로는 덱이 지금 절반이 남아있는데 네 번째 모리아가 등장한다? 그것도 전제가 말이 안 될 뿐더러 만약 있어도 크게 상관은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리더의 타점이 올라가 있는 사이에 굳이 내가 때릴 생각을 하지 말고 상대를 묶어놓는 느낌으로 리더의 공격력이 올라간다라는 의미가 단순히 리더가 세진다가 아니고 상대가 모든 기물이 자유롭게 공격할 수 있다라는 의미도 되거든요. 왜냐하면 방어력이 그만큼 올라갔기 때문에 공격력에 내가 좀 더 치중을 할 수 있다, 좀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데 10호 도항으로 묶어놓은 시점이라면 상대가 턴을 거의 공짜로 날리게 되는 상황에 가까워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이 정말 흑황 루피가 되게 싫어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리더에 이동 붙여놓겠습니다. 17,000 두플라밍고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막아보겠습니다.
리더 효과 사용할게요. 패 한 장 버리고 몽키디 루피와 사보를 라이프로 올리겠습니다. 이후 턴 종료하겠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상대가 타점을 부여하는 효과를 하나도 못 썼어요. 그래서 지금 리더가 공격력이 5000입니다. 흑황 루피라는 덱이 물론 한 턴을 더 받는다고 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드라마틱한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요. 도항을 하나 더 내도 게임 구도가 바뀌진 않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호디존스가 나오면 흑황 루피라는 덱 특성상 앞면으로 되어 있는 라이프는 패로 가지 않기 때문에 100% 킬이 납니다. 그래서 호디존스를 내고 사보를 rest를 해줍니다.
여기서 9000 리더 먼저,
저희도 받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만 리더,
난리도 받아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대패가 3장이기 때문에 11,000 리더 하면 확정kill이죠.
네, 졌습니다.
만약 이 상황에서 7000부터 때려도 돼요. 그 다음에 이걸 막는다면 8000 만 만이 전부 다 통과가 되기 때문에, 반대로 말을 해서 만부터 때렸을 때 이걸 막는다고 해도 어쨌든 2000카 3장이 다 빠지기 때문에 5000과 7000이 확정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상황은 그냥 무조건 킬각이다 라고 보면 되는 상황이었고, 지금 흑황 루피가 사실상 최고점이었어요. 녹을 상대로 할 수 있는 모든 무빙을 어떻게 보면 다 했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시코쿠잔이 필드 위에 나갔고, 그로 인해서 조로라는 킬각을 확실하게 낼 수 있는 선택지가 사라진 상황의 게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니가 이겼죠. 이만큼의 상성이 굉장히 차이가 난다. 그리고 일단 역상성인 이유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바질호킨스입니다. 흑을 상대로 무적의 카드예요. 필드에서 지워지지도 않고 7000이기 때문에 정리를 하기도 되게 힘든 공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게임 구도를 보셨으면 보이셨겠지만 저 호킨스 두 개가 서 있는 게 게임 구도를, 상대 구도를 망가뜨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흑황 루피도 어떻게 보면은 패를 빠질 구석을 안 만들어야 되는 덱이에요. 그리고 필드 위에 캐릭터도 되게 중요한 덱입니다. 그런데 보니의 리더 효과 자체가 리더든 캐릭터든 눕힐 수 있다라는 효과 때문에 상대가 패를 빠질 구석이 나오면 안 돼서 아무것도 못 때린 거예요. 그냥 한 대 때리면 제가 맞았을 경우에 제 패는 증가하는데, 제가 상대 캐릭터를 때리기 시작하면 상대 패는 일방적으로 빠지고, 그런 구도가 계속 반복이 되면 절대 흑황 루피는 보니를 이길 수 없습니다. 현재 저희가 서울 area까지 대회가 끝난 시점이고, 거기에서 결승전에 흑황 루피가 둘이서 결승전을 해서 결국에 흑황 루피가 우승을 했어요. 그런 상황에서 그 흑황 루피를 가장 잘 잡는 덱이 보니이기 때문에 대회의 메타 픽으로서 굉장히 큰 가치가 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때까지 이클 그리고 오늘 플레이를 같이 도와주신 도넛님이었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